머니투데이 신정인 기자. 그룹 주얼리 출신 가수 서인영이 원조 새언니 타이틀을 벗어던지고 청순한 미모를 자랑했다. 22일 오후 서인영은 인스타그램에 꽃 이모티콘과 함께 자신의 셀카 한 장을 공개했다. 해당 사진에서 서인영은 부드러운 갈색 머리에 옅은 화장으로 한결 순해진 분위기를 자아냈다. 최근 7kg 증량했다는 그의 말과 달리 여전히 갸름한 턱선을 뽐내고 있다. 한편 가수 서인영은 최근 가수 김호중, 소연, 한혜진 등이 속해 있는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 지난 2002년 인기 걸그룹 주얼리로 데뷔한 그는 이후 솔로로 전향해 신데렐라, 사랑이라 쓰고 아픔이라 부른다 등 다수의 히트곡을 남겼다. 지난 2008년에는 MBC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래퍼 크라운제이와 가상부부로 출연, 티격태격 케미로 큰 인기를 끌었다. 최근 SBS 플러스 4개, ON 트롯과 웹예능 바페르소나, 플랜걸 등에 출연했다. 신정인 기자 배추의 mt.co.kr 부동산 투자는 브릿지, 주식 투자는 부꾸미톡, 부자되는 뉴스, 머니투데이 구독하기 저작권자 C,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